엑스알피가 역대 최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소송이 종료되면서 엑스알피 가격이 오 달러에서 육 달러 사이로 급등할 가능성이 크다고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글의 crypto 분석가는 일시적 급등 시 피보나치 일 점 육일팔 지점인 구백십 달러까지 도달할 가능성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엑스알피는 지난 삼 개월 연속 피보나치 일 점 영 지점 위에서 full body candle 종가를 형성했는데 이는 강력한 상승 신호로 해석된다고 분석가들은 밝혔습니다. 비트코인 에이프 분석가는 엑스알피의 intraday bullish flag 패턴을 근거로 강한 상승세를 예고하며 사월 말까지 최소 십 달러를 도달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의 출시와 소송 종료가 주요 상승 모멘텀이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아모닉스는 더 과감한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열여덟 개나 출시될 가능성을 강조하며 이 호재가 반영될 경우 엑스알피 가격이 최대 이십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기관 자금 유입을 유도하는 핵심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전문가들은 엑스알피가 기술적 강세 흐름을 유지하는 가운데 규제 리스크 해소와 이티에프 출시가 맞물리며 새로운 사이클에 진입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향후 상승 시점이 언제냐에 따라 단기 조정인지 사이클 종료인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